금딸BOY he's back. 안녕하세요, 금딸보이입니다. 아, 제가 이제 열아홉 살 때 이 채널을 팠고, 그리고 이제 그때 한동안 활동하다가 수능 망치고 나서 활동 안 했었죠. 그러다가 이제 스물한 살 때 잠깐 영상 올리고 활동 안 했습니다. <laughs> 네. 어, 일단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어, 제가 활동을 하지 않는데도 댓글 달아주시고 금딸에 대해서 뭐 아니면 저의 근황에 대해서 댓글 달아주시고 이렇게 물어봐 주시고 아직까지도 저를 이제 구독하고 계신 시청자분들께 정말 감사의 말씀 드리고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어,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된 이유에는 제가 지금 야동 중독자로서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어, 한동안 음, 좀 핑계를 대지만 바빠서 그냥 이렇게 현실을 살고 뭐 이제 여러 가지 이렇게 활동들을 하고 음, 학업도 있고 뭐 돈을 벌기 위한 생업도 있고 이제 이것저것 하다가 보니까 어, 어느 순간 이제 여자친구 없을, 없고 나서 이제 어느 순간 또 딸쟁이로서의 삶을 살고 있더라고요. 맨날 야동 봐요, 맨날. 그냥 이게 하루의 루틴인 거예요. 야동을 보고 그냥 맨날 이제 일 다 끝나고 이제 자기 전에 누우면 야동 봐서 아 이쁜 여자 보면서 막 흥분해서 막 딸치고 매일 막 그렇게 살고 있는 저를 발견하게 됐어요. 그래서 아 이게 저번에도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야동을 보는 건 사실 큰 문제 없거든요. 하지만 가장 핵심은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야동 중독자가 절대 되어서는 안 돼요. 진짜로. 그게 가장 문제인 거란 말이에요. 우리가 딱 며칠 정하고 이 기간 동안 딸치지 말자, 금딸 며칠 도전하자 이렇게 정하는 이유는 야동 중독자, 딸쟁이로서의 삶을 살지 않기 위해서거든요. 그게 왜 중요하냐면 야동을 계속 보다 보면 그냥 거기에 익숙해져요. 어, 그리고 더 큰 자극을 원하게 되고요. 뭔가 어느 순간부터는 어, 이걸로 뭔가 해소가 안 되는 느낌을 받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서 뭔가 욕구가 이렇게 뭔가 계속 더 뭔가를 원하는 그런 삶을 사는 건데, 그리고 야동을 보면서 거기에 빠짐으로써 뭔가 현실에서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여자, 살고 있는 세상에 이쁜 여자들이 많은데 그 사람들한테 말도 못 걸고 제대로 말도 못 걸고 어떻게 가-, 다가가야 될지도 모르고, 그리고 아니면 여자에게 자신의 매력을 보여주기 위해서 뭐 운동을 한다든가 살을 뺀다든가 몸을 만든다든가 아니면 뭐 다른 어떤 분야에 있어서 노력을 한다든가 그렇게 발전 지향적인 삶을 사는 게 아니라 그냥 딸치고 사정하고 그럼으로써 그냥 만족시키는 거예요, 스스로를 이렇게. 그래서 현실과 더 멀어지게 되고 방문 걸어 잠그고 야동 보고 개찐따가 되는 거죠.
뭐 대부분 야동 중독자로서 사는 사람들은 친구가 많이 없거나 친구 한두 명 있거나 그리고 개 돼지거나 아니면 좀 말랐거나 많이 말랐거나 뭔가 자존감이 낮거나 자신감이 떨어지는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제가 이제 금딸 보이로서 이렇게 여러 가지 연구를 하고 찾아보면서 느꼈던 거고, 그건 사실이거든요. 야동에 중독된 사람일수록 현실을 멋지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그런 삶을 지금 살고 있구나, 한동안 안 그러다가 그런 삶을 살고 있구나를 좀 자각하게 되고 나서 어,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좀 더 발전하고 노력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겠다 라는 마음에서 영상을 다시 찍자, 매일 찍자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음, 사실 금딸을 막 이렇게 매일매일 해나가면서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이렇게 채워나가면서 뭔가 변화의 양상을 얘기하는 그런 스타일의 영상을 찍지는 않을, 않을 것 같고, 어떤 컨텐츠를 확실히 찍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 활동을 함으로써 지향하는 목표는 딱 한 가지 있습니다. 찐따의 삶, 야동 중독자, 그러니까 개, 병신, 찐따, 못쏠, 뭐 못쏠은 빼더라도 뭐 여튼 그런 허접한 삶을 살지 말자. 나의 구독자들과 나는 그렇게 살지 말자. 그리고 내가 이 영상을 찍고 어 뭔가 뭔가를 이렇게 전파함으로써 찐따 같은 십 대, 이십 대들이 그 삶을 벗어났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에서 카메라를 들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스스로 앞장서서 야동만 쳐보는 그런 사람이 아닌 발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지켜봐 주시고요. 기다려주셔서 고맙고 정말 고맙습니다. 정말 죄송하고 제가 진짜로 앞으로 매일매일 영상을 올리면서 어떤 거를 찍어야 될지는 확실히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매일매일 영상을 올릴게요. 그리고 뭐 금딸이라든가 아니면 뭐 남자로서의 삶, 제가 지금 스물두 살이잖아요. 이제 스물두 살 이십 대 초반 아니면 이십 대로서의 삶, 십 대 후반으로서의 삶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나는 이렇게 살고 있는데 좀 도와줘라. 아니면 어떤 조언을 달라. 아니면 나는 이런 거를 경험 못 해봤는데 당신은 어떠냐. 아니면 내가 경험해보지 못한 걸 당신이 한번 경험해봤으면 좋겠다. 뭐라든가 어떤 의견이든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반영하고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이 모자와 이 선글라스 진짜 초심으로 돌아간 것 같습니다. 마음 먹었고 뭔가 세상을 바꾸기 위해서 노력하는 금딸BOY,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향하는 거는 금딸 보이가 아니라 금딸 맨으로서 진정한 남자로서 성장하는 그러한 변화 양상, 인간 승리를 함께하고 싶네요. 구독자 여러분들도 저도 나아갑시다. 금딸 보이! 내일 또 봐요.